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정말 오랜만에 백반을 한번 먹어볼까 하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서울에서 백반하면 빠질 수가 없는 동네, 이렇게나 개발이 되었지만 아직도 대성리 MT 하면 떠오르는 그곳, 그 무엇보다 다 필요 없고 그 이름이 곧 가성비인 그 동네 청량리에 한번 와봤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진짜 배기 백반집들이 즐비한 여기 청량리에서 제가 찾아온 곳은 여기 바지락 손칼국수라는 곳입니다. 간판은 손칼국수집으로 되어 있지만 칼국수는 안 팝니다. 저렇게 백반 전문이에요. 이렇게 가게 외관도 청량리, 가게 주변도 청량리, 참 푸근한 그 잡채입니다. 식사 되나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
된장찌개야?
오늘 된장찌개예요?
네.
감사합니다. 내부는 나 백반으로 아직까지 살아남았어 가 느껴지는 좌식 테이블 공간이었고요. 푸근한 공간 안쪽 작은 주방에서 어머님 혼자 골병 시스템으로 운영 중이십니다. 근데 벽을 아무리 봐도 메뉴판이 없죠. 그냥 백반만 있습니다. 가격은 7,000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모두가 궁금해하시는 그거, 카드 가능입니다. 혹시 2인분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잘 먹었어요.
이거
잘 먹었어요.
에이.
아, 진짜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음식 나왔습니다. 와우, 역시 청량리입니다. 근데 저기 빨간 거는 닭볶음탕인데 저거는 이게 찌개가 이제 또 나오네.
이거 삼촌이 2인분이나 시켜서 내가 닭도리 안 나오는데 주는 거야.
아, 원래 안 나오는데 깜짝 놀랐네요. 예.
삼촌이 2인분.
아, 예. 그래서 여기 닭볶음탕을 뺀 나머지 이 백반 구성이 7,000원이에요. 아주 훌륭하죠. 밑반찬은 양념 지포무침, 건새우볶음, 두부조림, 열무김치, 들기름 백김치, 오이지무침, 비엔나 소세지, 콩나물무침, 멸치볶음, 그리고 계란후라이까지 이렇게 챙겨주셨고요. 오늘의 찌개는 된장찌개, 이렇게 뚝배기에 나옵니다. 이거는 딱 봐도 집된장으로 아주 진하게 끓여낸 녀석이죠. 와, 재료들 정말 그득그득합니다. 감자, 고추, 두부 등 아주 푸짐했고요. 서비스로 받은 닭볶음탕은 이렇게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근데 맛있겠죠? 내공이 느껴집니다.
얼른 먹어. 된장찌개 하고 우리 오늘 된장찌개 하는 날이야. 엄마가 해준 거 같아.
와, 된장찌개도 뭔가, 오, 예.
엄마가 해준 맛.
참치가 들어있나 싶은 느낌, 진한 뭐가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는 요거 이 서비스를 거의 안 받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혹 이제 정으로 <laughs> 주셔가지고 이거 저 못 먹겠습니다. 가져가 주세요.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거, 예. 이 서비스를 받으면 정말 극도로 이제 아쉬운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한번 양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 맛, 위생, 이런 분위기, 뭐 이런 <laughs> 느낌 전부 다 이런 푸근하면서도 청량리 느낌 진짜 팍팍 나는 느낌. 청량리는 진짜 이 청량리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느낌이. 와, 화끈한 백반 좋아하시는 우리 또 아재 형님들 <laughs> 한번 드시고 싶으시면 한번 와보세요. 할머니 집밥 느낌이에요. 할머니 구수한 할머니 집밥 느낌. 한번 딱 오시면 바로 그 느낌 팍 납니다. 아, 좋다. 아, 청량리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정말 헝그리 정신 가득가득 느끼게 해주는 곳이잖아요. 이제 속세에서 쪄들다가 템플스테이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너무 이제 청량리를 벗어나서 주변에 이제 이런 것들을 댕기다가 다시 오니까 제가 원래는 이 백반집을 아시겠지만 많이 찍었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정말 지금 요 백반 너무 오랜만에 찍는 거죠. 그 이유가 한식 뷔페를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서 뭐 백반집 갔다 가면 에이 저러면 저 돈으로 한식 뷔페 가지 뭐 이런 식의 그 댓글이 많이 달리면서 처음에는 에이 아니지 했다가 너무 댓글을 많이 받으니까 아 또 그런가. <laughs> 대신 또 요거 하나하나 하나의 또 이런 정성과 또 분위기 뭐 그런 또 이런 거에 백반 장점도 있으니까. 와.
반찬 더 줘?
아니요.
아니야?
네, 딱 좋습니다. 밥 이렇게 뜨거운데 이렇게 갖다 주시네. 네?
응? 반찬 더 줘?
아니요, 다 먹었습니다. 아시죠? 반찬 더 줘야 돼. 네! 하는 순간 다시 원점. 예, 시간이 돌아가서 다시. <laughs> 아, 무서워서. 예, 집밥 먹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또 주방에서 이제 손을 살 많이 놓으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첫째였는데 뭐 제사부터 이런 거를 다 하시다가 이제는 이제 할머니께서 이제 하늘로 가시고 나서부터 그러다 보니까 집밥 먹을 일이 정말 거의 없었는데, 예.
매운매운 오전이 타임하고 오타임. 빵 25뿌리 돼? 25뿌리 돼? 얼마 줬어? 45,000원이면 5만 원하고 저거 왜 다 1,000원? 1,500원이니까 그거 가져.
잘 먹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네.
가세요.
네. 자판기에서 뭘 먹을 거야?
나는 이거, 아빠는 뭐 먹을래?
아빠 콜라 먹을래.
콜라 맛있죠? 어떤 책 여기
감사합니다.
이것도 먹어볼래? 나도 먹어볼래?
민지도 콜라 먹어.
이것도 먹어볼래?
그래. 맛있다.
다 먹었다. 내가 가서 솜사탕 사올게.
그래, 솜사탕 사줘.
솜사탕 어떻게 더 딸기 솜사탕이랑 바나나 솜사탕도 돼도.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뭐 1인 2역을 하네. 예.
내가 솜사탕 사왔어. 나도 먹어볼래. 남. 이것도 먹어볼래.
맛있다.
남.
이게
남, 남, 남. 나도 먹어볼래. 남, 남. 우리 이번에 이거 먹자. 저는 이거랑 나왔다.
돈 안 넣었는데?
돈은 아까 줬잖아. 아빠 치마야워.
그래, 그래. 씻어. 빨리 빨리 가자. <laughs>